렛츠 덕몽어스 유튜브 구독. 야! 죽여버렸어. 이게 나야.
저승에 영혼이 많아져 집안이 무너질 위기에 처하니 염라가 말하길 서로를 죽여 저승을 이롭게 하고 최후의 승자에게는 환생을 약속한다는 귀귀살전을 발령한다. 귀귀살전 게임 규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에 참가한 플레이어들은 각자 능력이 다른 영혼 중 한 가지를 무작위로 배정받습니다. 매판 꼬리잡기 형태로 각 영혼 간 잡아야 할 목표물이 정해지며 이를 찾아내어 순차적으로 제거하여 최후의 일 인이 되면 승리합니다. 목표가 아닌 영혼을 죽이게 되면 본인이 죽습니다. 게임 진행 순서는 낮, 황혼, 밤 순서로 진행됩니다. 낮 시간에는 서로 공격은 할 수 없으며 미션을 통해 돈을 벌거나 상대에 대한 단서를 얻습니다. 황혼 시간에는 상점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구입하고 낮에 얻은 단서들을 통해 상대를 추론합니다. 밤 시간에는 추론의 결과로 공격과 수비를 합니다. 각 영혼과 능력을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구미호는 상대를 매혹할 수 있습니다. 목표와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면 상대는 반드시 죽게 됩니다. 단 매혹 도중 여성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도깨비는 특별한 도깨비 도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둑신이는 불을 끌 수 있으며 목표와 가까워질수록 몸집이 커집니다. 해태는 본인을 쫓는 상대를 찾아 지도에 표시합니다. 두억신이는 모든 목표 관계도를 재배치합니다. 저승사자는 원하는 한 명의 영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해당 영혼에게 알림이 갑니다. 둔갑지는 선택한 영혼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단 목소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귀는 엽전을 플레이어 수 곱하기 십만큼 모으면 광란 상태가 되어 목표 상관없이 모든 영혼을 죽일 수 있습니다. 강철이는 용으로 승천하여 십오 초간 무적이 됩니다. 우치는 무작위 도술을 사용하며 일곱 번째 도술 사용 시 다른 영혼들에 빙의하여 움직임을 제어합니다. 망태 할아범은 가장 가까운 영혼을 망태기에 집어넣습니다. 망태기 속 영혼의 목소리는 변조된 상태로 모두에게 들리고 사십사 초가 지나면 망태기 속 영혼은 죽습니다. 단 사십사 초 이전에 망태 할아범이 죽게 되면 망태기 속 영혼은 풀려납니다. 귀귀살전은 순간적으로 고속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서들을 통해 목표를 빠르게 유추하고 능력과 아이템을 사용하여 최후의 일 인으로 살아남아 환생하십시오.
깍지는 그거야.
어.
그 투표할 때.
오케이.
그때 변신할 수.
아니 다누리 뭔데 나
야, 삼처치 뭐야 저거?
아, 나 깨달았다. 나 깨달았다.
아, 그 마지막, 아, 그 마지막은 그 피지컬 거구나.
대충 느낌 아셨죠 다들?
나, 어, 나 뜯어버릴게.
다누리가 어둑신이가 걸렸는데 제가 걸린 이유가 어둑신이 스킬 쓰면 자기 빼고는 다 머리 위에 시야 감소가 뜨는데 안 뜨는 애가 어둑신이에요.
어둑신이 개 병신 직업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병신 직업입니다.
아, 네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어둑신이 좋은 게 자기가 잡아야 될 애 근처로 가면 커져가지고 그냥 바로 클 스페이스 누르면 죽어.
근데 그 붙으면 어차피 내 시야 감소 안 뜨는 거 보이는데 그러면은 들키잖아, 어차피.
그거는 이제 자기 추리 안 한 사람 막 죽이고 다닐 수 있어서 좋지. 어차피 너 죽이는 사람 한 명이니까 도망만 밤에 잘 다니고 그런 느낌?
아, 나 둔갑 처음 해보는데?
당신은 둔갑지입니다. 선택한 영혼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당신은 어둑신입니다. 불을 끌 수 있으며 목표와 가까워질수록 몸집이 커집니다.
둔갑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소식 끊긴 지 오래요. 우리 씨 뭐예요?
힌트 읽고 있었는데 왜요?
우리 씨 삐졌어요?
네.
배워가는 거죠.
싫어요.
안녕하세요. 뭐 알아낸 거 많으세요?
네, 저 많아요.
염라탱은 강철이가 아니에요. 염라탱은
네, 저는 강철이가 아닙니다. 어, 이거 정확히 알고 계시네.
예, 아니에요. 예, 알아요. 이거는 하면 안
아, 최초 시작 지역 이건 너무 쓸데가 없어. 차분하게 잘 그리면 미션이 빨리 끝난단 말이죠. 이건 해야 돼.
나는 명필이야.
어, 나도 방금
일 분 또 구미호랑 졌어?
힌트가 다 쓰레기입니다.
상점에서 템 사는 건 습관화하세요.
오케이.
돈이 없는데요?
네.
돈이 없어요.
미션 안 하면 돈이 없어요. 저는 샀습니다. 저 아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십오, 어, 아, 나 있네. 나
저도 샀어요.
네.
건디할게요.
좋아요.
괜히 샀다.
아, 좋은 힌트를 못 먹었네.
쓸만한 게 없네. 아유.
뭐야, 씨.
아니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아니 꺼져 꺼져. 야 니가 죽이라고 니가. 야 니가 죽이라고. 야 니 친구잖아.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야야야 꺼지라고. 아니 미친놈아 꺼지라고. 야 너가 죽이라고.
뭐야? 쟤 누군데?
몰라.
누가
이거 둔갑지 둔갑지.
아, 뭐야?
안녕, 나 다누리야. 안녕, 나 다누리야.
뭐야?
안녕, 나 다누리야.
어, 뭐야?
안녕, 나 다누리야. 안녕, 나 다누리야. 안녕, 나 다누리야.
아니 뭐지?
누구세요? 왜 이래? 다누리랑 둘이야.
누구세요?
담배 펴야지. 담배 펴야지. 담배 펴야지. 담배 펴야지. 담배 펴야지. 맞다 마실 분.
하지 말라고.
맞다 마실 분.
꿀탱탱인데?
좆됐다 씨. 혜태가 나 죽이겠다. 아, 나 직업 다 들켜버렸어. 안녕, 나 다누리야. 안녕, 나 다누리야. 안녕, 나 다누리야.
뭐야?
담배 펴야지.
야, 야, 씨발 꿀탱탱 그거다.
맞다 마실 분.
그거 둔 둔갑술사.
둔갑지다, 둔갑지. 둔갑지,
꿀탱탱 둔갑지다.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씨, 모르는 사람.
아 그래요?
아, 다누린 척 못 참아버렸네. 아.
아, 나 빵?
아, 사용형은 너무 많아.
일단 정리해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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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지금 저승사자 스킬 쓰면은 직업 하나 알 수 있을 텐데 저승사자가 없나? 지금 황혼형이라 지금 쓸 수 있는.
네?
어, 예, 그렇죠. 어, 망각수! 아!
아니 누가 망각수 썼어?
사장님이지.
아니야.
아니 어 뭐야 망각수?
아, 저승사자는 황혼형 능력 매 이 시간마다 쓸 수 있거든요. 계속 쓰는 게 좋습니다. 저승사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쓰세요 지금. 한 명 골라서 직업 알 수 있어요.
황정민은 황혼형 능력을 갖고 있다.
황정민님 직업 쓰라고요 지금. 저승사자.
아 몰라. 망태 할아버지 목 없는 귀신이야.
무슨 소리예요?
어, 나도 직업 안 써버렸네.
당신은 두억신이입니다. 모든 목표 관계도를 재배치합니다.
키키키키.
안녕, 나 다누리야. 어, 내가 망태 알아보는데? 타요 형 따라가 볼까? 어, 바뀌었네, 타요야. 타요야,
응, 너 아닌 거 알아? 너 둔갑주잖아.
지금 바뀌었는데 도옥실 때문에 형 뒤에 내가 있는데?
아, 제발 하지마! 하지마! 짜부! 짜부 맞아, 하경! 아 진짜 씨발 하지마! 아 맞네. 아 바뀌었구나. 아 나 이제 이제 진짜 알았다. 아 나 이제 진짜 이거 재밌는데 이거?
왜 안 오시지? 두억씨가 누구지? 아 망각수 때문에 이게 힌트가 아무것도 없어.
와 이거 아, 존나 놀랐네.
아 사람 너무 많아서 말 못한다.
어 뭐야?
당신은 구미호입니다. 상대를 매혹할 수 있습니다.
안 잡고?
어둑신이는 세턴? 두억신 세턴이네. 어? 세턴이 강철일 수도 있나? 세턴이 죽었나?
지금 두억신이는 연금술 가지고 있다.
네.
지금 어둑신 도깨비 죽었다. 일단 죽었네.
어머, 사람 많이 죽었어.
음.
야 두억신이는 연성수를 가지고 있다는디.
아니 잠깐만.
이건가 본데?
흐.
나 이제 알았어.
아 오케이 안녕수야 누군지 알았고.
나, 나 됐다. 오케이, 알았어.
뭔데, 뭔데, 공유해.
나 확실히 알았어.
알았고
뭔데 뭔데 공유해줘.
음.
나 알았어, 나 진짜.
아니 학정민 살짝만 알려줘봐. 뭐가 뭔디? 누가 누군디?
나
나 다 알아버렸다.
과몽황정.
어 뭐야 씨발 나다.
담배 피워야지. 담배 피워야지. 담배 피워야지. 담배 피워야지. 나 안녕 써야. 로아할래? 로아할래?
아, 오빠 나 목소리 안 그래.
알고 있었는데.
둔갑지였네.
이제 나 지아님만 도망다녀야 되는데. 우치가 누구지? 우치가 쏘야야?
당신은 우치입니다.
제발, 제발.
무작위 도수를 사용합니다.
어 뭐야?
어, 일 대일 남았다. 두 명 남았네. 다 죽였나 보다. 어, 야, 너가 다 죽였어?
죽였는데?
어, 아, 씨발 스펠트 못 눌렀다. 아.
변신한 거야. 어, 뭐야?
아아아
나 진짜 알았어.
나 이제 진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큐 돌려.
나 진짜 꿀탱탱 씨의 내 앞으로 안 떴으면 좋겠어. 못 잡겠어.
당신은 강철이입니다. 용으로 승천하여 무적이 됩니다.
미전해야지.
안녕하세요.
네.
아니 깨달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지아씨 좋은 힌트 하나 줄게.
네.
모치는 지아와 서로 목표 오는 사냥꾼이니까 모치가 당신이 죽이는 사람이던 당신을 죽이는 사람 둘 중 하나다잉.
오! 이런 거 뭐 알려줘도 돼?
당신은 망태 할아범입니다. 영혼을 망태기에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너 납치된 거야. 여기 구석에 있어야지. 아무도 못 들리게 많이 떠들어라.
돼지가 망태 할아버지다.
누구야? 누가 돼지야?
여러분들 타요 형 배에 야 얘기해줘. 타요 형 배에 있는 사람 얘기해. 타요 형 배에 있는 사람 얘기해.
아니 저 사람 저 돼지가 망태 할아버지예요.
누구예요? 누가 있어요?
저 돼지가.
무슨 소리예요?
아니 먹혀도 이렇게 발언이 가능한 거야?
소화 안 되면 가능해. 소화되는 시간이 있는데.
아 소화가 안 됐구나.
죽여주세요. 저승사자님 저 사람을 죽여주세요.
와 타요 형 망태가 존나 잘 걸리네. 타요 형 놀려야겠다.
뭐야 왜 아직도 소화가 안 돼? 오지마! 오면 죽여버린다!
오면 죽여버린다.
어? 바꿨다.
어?
오면 죽인다고 했다 내가. 제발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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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망태 할아버지다. 망태 할아버지다.
망태 할아버지 잡으러 가자.
망태 할아버지 죽이자.
황정민 두확실이다.
망태 할아버지 같이 가요.
망태 할아버지다.
황정민 두확실이다.
망태 할아버지다.
사라졌어.
망태 할아버지다. 형 고생했어. 형 고생했어.
아, 너 아니잖아. 너 아니잖아. 아, 한 번만 봐줘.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밤 왜 이렇게 길어?
고생했어.
씨발, 이거 밤 언제 끝나는데?
고생했어.
아, 밤 언제 끝나냐고.
고생했어. 밤 끝나기 전에 죽자.
아, 아, 자, 하지 마. 너 아니잖아. 아, 하지 말라고.
<laughs> 밤 끝나기 전에 죽자.
형이야, 아니, 진짜 뭐 없는 귀신. 아, 하지 마.
<laughs> 망태 할아버지. 아, 형 잘 도망가네.
하지 마, 하지 마. 야, 누군가 일획천금에 당첨됐대.
이제 이제 납치되겠다. 낮은 망태 할아버지 시간이야.
아, 모치는 글을 쓸 테니 너희들은 떡을 썰거라.
과모아, 안 가? 가자. 가자! 디게지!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친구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아니,
뚜껑이 아니 그냥 미션.
어!
빨리
야, 배에 사람 있다. 배에 사람 있다.
빨리 망태 할아버지 죽이라고! 이 멍청한 두억신이야!
<laughs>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두확신이 어디 있는데? 두확신이 어디 있는데?
누가 들어있는 거야?
어, 뭐 없나?
너가 두확신이잖아.
아!
너 납치된 거야, 씨불놈아.
아니라고!
양념치킨?
아니야, 형!
뭐야 방금?
아, 진짜 아니야?
뭐야?
나 아니라니까 풀어줘!
뭐야? 아, 못 풀어, 못 풀어, 이미.
아니야!
이미, 이미 기술 들어갔어.
야, 누가 배좀 강려봐! 아니, 어떻게 풀어!
아니, 야, 야, 이거 망태 조싹이다, 이거. 다 죽일 수 있어.
재밌어. 근데 바로 바로 직업 들키는 거긴 한데 밤에 죽여줘야지.
난, 나는 어떻게 나 입이 죽은 거야?
뒤졌네?
두엇이나 죽여주면 살아나.
제발 죽여줘, 제발!
에?
나, 나, 나 이제 열심히 일했단 말이야!
어에? 저 뱃속에 누가 있는 거야?
몰라?
아, 씨, 나야, 나! 아, 나야!
누구야? 뱃속에 누구야?
아니, 이 양반아! 풀으라고!
못 풀어, 이 새끼야.
아이, 어, 어, 나이스!
야, 씨발!
와, 어!
누가 죽였어?
아니 동민님!
어, 나 못 본 척 할게.
목 없는 귀신 누가 죽였어요?
뭘 못 본 척해. 내가 봤는데. 못 본 척 할게 이러고 있다. 걸리면 죽어야지. 아기를 죽여야 되는데. 밤에 미션 하는 사람이 없나?
밤에 왜 자꾸 미션을 해요?
어딨지?
무, 모친님.
어머, 왜 절 따라오세요? 네.
뭐야! 뭐야! 누가 죽었어! 다누리다, 다누리. 다누리가 누군가 죽였어.
어둑신이가 누구지? 뭐 추리할 필요도 없겠다? 아니다. 야야야, 미션 해야 되나? 미션에서 한 삼십오 원 정도? 너무. 어둑신 낮에도 먹을 수 있어. 뭐야? 초록색이었는데? 다누리가 어둑신이네. 밤에 써야지 바보야.
낭자 보고 싶소.
다 아시니까 건너뛸게요 그냥 이건.
네.
서로 직업 다 아시죠?
낭자 보고 싶소.
누리씨 돈으로 상점 가가지고 부적 사요 부적.
돈 없는데요?
어?
없으면 죽으세요.
없으면 가져.
왜 용이다.
아,
용이다. 쎄 용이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용이에요.
어떻게 해놨는데?
용이다.
이거 뭐야?
아니 저거 그게 무적인데 받는 사람 다 죽는 거야?
아니 무적인데 자기가 죽일 수 있는 사람만 죽일 수 있어.
강철이 효과야?
아니 형 나 왜 먹었어? 나 돈 다 모았는데 형 때문에 발동이 안 됐대 약이.
저도 개사기네 저거?
나 일확천금 당첨됐단
아니
아 이거 망태 할아버지 하면 할 수밖에 없어.
말이야.
요그끄.